안녕하십니까. 예수천국 불신지옥입니다. 오늘은 열처녀 비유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시작하겠습니다. 그때 천국은 마치 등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처녀와 같다 하리니 그 중에 다섯은 미련하고 다섯은 슬기 있는지라. 미련한 자들은 등을 가지되 기름을 가지지 아니하고 슬기 있는 자들은 그릇에 기름을 담아 등과 함께 가져갔더니 신랑이 더디 오므로 다 졸며 잘새 밤중에 소리가 나되 보라 신랑이로다 맞으러 나오라 하매 이에 그 처녀들이 다 일어나 등을 준비할새 미련한 자들이 슬기 있는 자들에게 이르되 우리 등불이 꺼져가니 너희 기름을 좀 나눠달라 하거늘 슬기 있는 자들이 대답하여 가로되 우리와 너희의 쓰기에 다 부족할까 하노니 차라리 파는 자들에게 가서 너희 쓸 것을 사라 하니 저희가 사러 간 동안에 신랑이 오므로 예비하였던 자들은 함께 혼인잔치에 들어가고 문은 닫힌지라. 그 후에 남은 처녀들이 와서 가로되 주여 주여 우리에게 열어주소서. 대답하여 가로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하노라 하였느니라. 그런즉 깨어 있으라. 너희는 그 날과 그 시를 알지 못하느니라. 마태복음 25장 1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예, 오늘은 열처녀 비유라고 이 마지막 때에 대한 세 가지 비유가 있어요. 그때를 예비하기 위해서 오늘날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이것을 준비하기 위해서 어떤 신천지나 이런 데서 이상하게 풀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말씀을 시리즈로 세 가지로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시작했습니다. 오늘은 첫 번째 열처녀 비유입니다. 여기서 보면 다섯은 미련하고 다섯은 슬기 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등을 들고 나갔는데 미련한 자들은 등을 가지되 기름을 가지지 아니하였고 슬기 있는 자들은 그릇에 기름을 담아 등과 함께 가져갔다고 돼 있잖아요. 그래서 <clears throat> 여기서 정확하게 <clears throat> 등은 무엇인가, 그리고 기름은 무엇인가, 이제 제가 해석한 건데, 일단 등이라는 건 빛이잖아요. 그리고 다른 말씀, 성경을 해석할 때는 성경으로 성경을 해석해야 돼요. 그래서 다른 성경에 도대체 등, 빛은 뭐라고 얘기하는가. 그래서 다른 성경에 보면 다른 말씀에 뭐라고 돼 있냐면요. 너희 착한 행실을 보여 다른 사람에게 빛을 비춰라, 이렇게 말씀이 있거든요. 제가 오늘 정확하게 구절은 준비하지 않았는데 그런 말씀처럼 이 우리가 착한 행실 이런 것이 빛이에요. 사람들에게 비춰지는 빛인데, 그러나 그 빛이라는 것은, 착한 행실은 우리는 죄인이잖아요. 죄인이고 악해서 우리가 착한 행실로서 사람들에게 비칠 수가 없어요. 그렇다면 우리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주께서 주신 우리를 위해서 돌아가신 그 십자가의 은혜의 사랑으로서, 넘쳐나시는 사랑으로서 우리가 다른 사람들에게 사랑을 베풀 수 있고 선행을 할 수 있고 이런 것이잖아요. 그래서 결국은 그 기름 되는 그것이 무엇인가가 문제예요. 그래서 기름이라 옛날 구약시대에 보면 다윗이나 이런 왕들에게 기름 부음이라고 하잖아요. 그리고 실제적으로 기름을 부어요. 기름을 부어서 특별하게 이제 제조한 그 기름을 부어서 그 사람들에게 성령이 임하는 거예요. 그래서 기름이라는 것은 성령으로도 해석 가능하고, 그리고 그 외에도 기도, 기도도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래서 성령 충만을 받으라 이렇게 말씀하잖아요. 그러면 성령 충만을 어떻게 받아야 하느냐 이런 것이 문제가 되잖아요. 아니, 나는 기름을 받고 싶어서 그러면 기도를 열심히 하면 되나? 새벽 기도를 열심히 하면 되나? 아니면 방언을 열심히 하면 되나? 이렇게 생각이 들잖아요. 그래서 근데 그런 은사나 이런 것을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보시면 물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방언을 부인하는 쪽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그전에도 제 영상을 보셨으면 알 거예요. 방언에 대해서 방언은 잘못되었다고 하는 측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날 방언은 진정한 하나님의 은사가 아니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에 의하면 오순절의 그 방언은 그런 방언이 아니라 모두가 알아듣는, 다른 사람들이 알아듣는 언어였거든요. 근데 오늘날의 방언은 랄랄랄라 이런 거는 전혀 알아들을 수 없는 어떻게 보면 귀신 방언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거는 위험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주의하시고요. 오늘은 그 얘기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기름에서 그러면 도대체 기름은 무엇인가, 기름을 어떻게 준비하고 예비해야 하는가에 대해서 간단합니다. 이제 성령 충만이라고 하는데, 성령 충만은 여기서 기름이라고 하잖아요. 기름. 여기도 기름이 있고. 근데 성령 충만은 딴 것이 아니라 성령 충만은 곧 하나님의 말씀, 말씀 충만이에요. 그래서 내가 누가 탁 건드리잖아요. 그럼 내가 그 안에서 말씀이 탁 생각나고 그 말씀이 탁 나가는 게 성령 충만이에요. 그래서 어떤 사람이 그 말하는 것을 보면 그 사람이 가진 생각들을 알 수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어떤 사람에게 어떤 상황이 닥쳤어요. 그러면 그 사람이 그 사람 가운데서 말이 막 욕이 바로 나오고 불평불만이 나오고, 그러면 그 사람이 가진 생각이 그것이에요. 그래서 그가 가지고 있는 마인드 그거지요. 근데 우리는 만약에 하나님의 말씀이 가득하고 성경의 말씀들이 우리 안에 채워져 있으면 그 하나님의 말씀이 생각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게 돼요. 그래서 이 기름이라는 것은 다섯은 미련했는데 그리고 다섯은 슬기 있는 처녀가 기름을 준비했잖아요. 그래서 다 졸며 잘세, 다 졸며 잤다고 되어 있는데, 이 졸며 잤다는 것은 영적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세상의 영에 취해서 영적으로 잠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뭐냐면 이제 문화, 세상의 문화, 재밌는 거 있잖아요. 세상의 쾌락, 그리고 돈, 성공, 명예, 그리고 먹고 마시고 즐기고 놀고 뭐 연애하고, 그리고 콘서트 가서 막 즐기고 보고, 그런 미디어, 드라마, 영화, 그런 것들이 세상의 영에 의해서 잠들어 버린 거예요. 나는 잘 모르지만 내가 모르는 사이에 이미 내 영은 잠든 거예요. 세상의 영에 의해서 그 문화라는 이름으로 그 음악, 세상의 음악들로 인해서 잠들어 버린 것이 이 다 졸며 잘세, 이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마지막 때 그런 의미죠. 그래서 등을 세상과 다른, 그러면 어떤 다른 것이 있어야 하는 거예요. 다 졸지 않으려면. 그래서 끝에 말씀을 보시면 그런 결론적으로 말씀을 뭐라고 하시냐면, 그런즉 깨어 있으라 너희는 그 날과 그 시를 알지 못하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그러면 깨어 있는다는 얘기는 세상과 다른 그 소금과 같은 그런 역할을 하는 거잖아요. 세상에 있는 것들과 다른 말을 하는 것이요. 다른 말을 하는 것인데 그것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밖에 없어요. 다른 말은. 그래서 그 영적인 것은 결국 성령 충만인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매일 읽는가, 그 말씀에 대해서 매일 준비하고 우리가 내가 한 몇 장이라도 5장이라도 매일 그 말씀을 묵상하는가, 그리고 묵상하고 그 말씀을 읽고 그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가, 그것이지 다른 것이 성령 충만이 아닙니다. 뭐 병을 고치고 뭐 누구를 안수하고 뭐 방언을 하고 예언을 하고 이런 것이 성령 충만이 아니에요. 그래서 성령 충만은 곧 하나님의 말씀을 매일 읽는가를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 말씀이 곧 성령 충만은 말씀 충만이에요. 성경이 내 입에 있어서 내 마음에 있어서 그 어떤 행동을 할 때 그 성경 말씀이 생각나고 그 떠오르고 그리고 주변에게 그 말씀을 전하는가. 내 안에 가득 차 있으면 이게 폭포수처럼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기름이 무엇이냐? 하나님의 말씀으로 준비하는 거예요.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으로 깨어있는 거는 하나님의 말씀으로밖에는 깨어 있을 수가 없어요. 어떤 것으로는. 그래서 보시면 이 깨어있는 자들이 어떻게 <clears throat> 옛날에 왕들도 이거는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마지막으로 권고하면서 한 말씀이에요. 그 중에 보면 왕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할까를 전하는데 제가 읽겠습니다. 신명기 17장 18절에서 27입니다. 그가 왕위에 오르거든 레위 사람 제사장 앞에 보관한 이 율법서를 등사하여 평생에 자기 옆에 두고 읽어서 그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배우며 이 율법의 모든 말과 이 규례를 지켜 행할 것이라. 그리하면 그의 마음이 그 형제 위에 교만하지 아니하고 이 명령에서 떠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리니 이스라엘 중에서 그와 그의 자손의 왕위에 있는 날이 장구하리라. 그래서 그 왕이 나중에 왕을 세우거든 이 율법서는 여기서 율법서는 이 당시에는 모세 오경입니다. 그러나 오늘날은 우리 신약시대에서는 이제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다 얘기하는 거예요. 구약과 신약을 통틀어서 말씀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그 옆에 두고 읽어서 배우며 이 율법의 모든 말과 이 규례를 지켜 행할 것이라. 그리할 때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리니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처럼 우리가 이 하나님의 말씀을 매일 읽고 묵상하고 기도하고 함으로 인해서 그 말씀을 지켜 행하는 것이 깨어있는 것이에요. 이 세상의 영에 잠들지 않고 깨어있는 것이에요. 그 옛날에 보면 유명한 사람들 보면 뭐 이거는 역사 얘기입니다. 한니발이나 뭐 카이사르 이런 사람들 보면 항상 책 그 머리맡에 전쟁 나갔을 때도 일리아드라는 유명한 책을 끼고 그걸 준비하면서 읽고 그러면서 자기 전쟁을 준비했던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이 읽고 그 사람이 읽는 책들에 의해서 그 사람들의 영이 생성이 되는 거예요. 영이 그 마인드가 준비가 되는 거예요. 그런 것처럼 우리가 먹는 음식으로서, 우리가 먹고 마시는 그 음식으로서 우리 몸이 어떻게 자라는가가 결정되잖아요. 근데 그 사람이 어떤 책을 읽고 어떤 것을 접하고 어떤 미디어를 보게 되는지, 그것으로 인해서 그 사람의 인격과 성품과 그 영이 결정되거든요. 그런 것처럼 이 어떤 것을 읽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세상 가운데서 깨어 있을 수 있는 방법은 그 방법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 안에서 그 슬기 있는 사람이 되길 소망드리고요. 그래서 이 기름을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그 말씀대로 기도하고 그리고 행하는 자가 되길 소망드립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11절에 이런 말씀 있잖아요. 등불 기름을 준비하지 않은 자에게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그리고 기름을 준비하지 않은 자들에게 이런 처녀들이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주여 주여 우리에게 열어주소서. 근데 신랑이 이런 얘기예요. 너희에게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하노라. 이런 말씀인데, 이 말씀이 마태복음 7장 21절에 보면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라 다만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간다는 말씀 있잖아요. 거기에서 보면 그 사람들이 뭐라고 변명하냐면요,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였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렇게 물어보는데 예수님께서는 하신 말이, 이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 내가 너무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 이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떠나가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말씀과 일맥상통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들이 준비하지 않은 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았던 것이잖아요. 그래서 정말 이 기름을 준비하고 정말 그렇게 하여 슬기 있는 처녀가 되는 성도 여러분 되길 소망드리고요. 그래서 기름인 하나님의 말씀을 매일 읽고 그 말씀대로 행하는 자가 되기를 소망드립니다. 그래서 말씀을 매일매일 묵상하는 것이 이 깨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말씀 가운데서 세상을 사랑하지 말고요. 세상에 있는 어떤 것도 사랑하지 마시고요. 하나님의 말씀으로서 그 빛된 그 빛을 행하는 자가 되길 소망드립니다. 그래서 빛과 소금이 되길 소망드리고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그런즉 깨어 있으라. 너희는 그날과 그 시를 알지 못하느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상으로 열처녀 비유에 대해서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두 가지 비유도 차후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